자, 아, 세 과목의 점수의 합과 평균을 구하는 코드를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자, 이 첫 번째 줄이죠. 이 부분은 변수 선언문이라고 합니다. 변수 선언. 변수 선언은 뭐냐면 데이터를, 즉 세 과목의 점수를 저장하기 위해서 메모리의 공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자, 그때 변수 선언 어떻게 하냐면 자료형 플러스 변수명 이렇게 선언을 하는데, 아, 이 자료형은 아, 데이터 형태, 즉 정수냐 실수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적절한 단어를 써줘야 됩니다. 그걸 자료형이라고 하죠. 정수를 저장할 때는 int라고 하는 이렇게 약속된 단어를 써줘야 돼요. 여기 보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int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컴파일러가 아, 메모리에 정수값을 저장할 공간을 확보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에 맞는 명령어를 만들어 줍니다. 근데 아, 세 과목의 점수다 보니 점수가 세 개가 있는 거죠. 하나만 있어서는 안 된다. 따라서 int가 몇 개 필요하다? 그러한 공간이 세 개가 필요하다. 자, 세 개를 만들고 나면 이걸 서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되니까 뭐가 반드시 필요해요? 아, 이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변수를 선언을 할 때는 이렇게 저장할 값의 형태, 데이터 형태, 그리고 변수명 적어주는데, 자, KOR 변수명 우리가 임의로 이름을 지어주면 되는 거예요. 국어 점수 저장할 거니까 KOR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이 int 이거는 약속되어 있는 단어예요. 컴파일러가 인식할 수 있도록 약속되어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바꿀 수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약어라고 하는데 키워드, reserved word 이렇게 불러요. 이 변수명은 우리가 임의로 그 변수에 저장할 값에 맞는 적절한 이름을 지어서 우리가 사용해 줄 수가 있는데, 이건 우리가 식별자 이렇게 부릅니다. identifier라고 하는데 식별자. 자, 어찌됐든 뭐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료형과 이름 가지고 우리가 변수 선언을 한다. 자, 이렇게 하면 정수값을 저장할, 즉 국어 점수를 저장할 공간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자, 영어 점수 만들 공간도 이렇게 선언을 해줍니다. eng 이렇게. 수학 점수 저장할 공간도 math 이렇게 선언을 해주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하나씩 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 보면 KOR, ENG, MATH 모두 자료형이 같죠? 자, 이렇게 int로 같아. 이런 경우에는 자료형을 한 번만 쓰고 그리고 콤마로 변수명들을 나열할 수가 있어요. 이게 KOR, 콤마, ENG, 콤마, MATH. 자, 이렇게 선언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변수 선언이 끝나면은 메모리 공간이 확보가 되고 그 변수 공간 안에는 쓰레기 값이라는 게 있어요. 자, 케이오알을 위해서 메모리 공간이 잡히는데 정수값은 크기가 네 바이트로 처리가 됩니다. 따라서 그 공간도 네 바이트의 크기가 잡힙니다. 그래서 KOR 이렇게 이름이 붙는데 이 공간에는 쓰레기 값이 있다. 어떤 값이 있을지 모릅니다. 메모리라고 하는 거는 지금 우리가 작성한 프로그램이 전부 다 쓰는 게 아니죠. 이전에 우리 프로그램이 실행되기 전에 어떤 다른 프로그램이 또 실행돼서 메모리를 사용했을 거고 그 프로그램이 메모리에 남겨둔 값은 뭐 깨끗하게 영으로 세팅이 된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 프로그램이 사용하던 값들이 그대로 메모리에 남아 있습니다. 그 값들을 우리가 아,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에서는 필요가 없으니까, 의미가 없으니까 쓰레기 값이라고 하는 거죠. 어떤 값이 있을지 모른다. 그래서 아, 그 값을 어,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는데 그 값을 우리가 원하는 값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때 사용하는 걸 우리가 이렇게 대입 연산식이다 라고 합니다. 케이오알이라고 하는 변수, 일단 선언이 끝나면 이제 이름 가지고 쓰는 거예요. 케이오알이라고 하는 변수에 얼마를 집어넣겠다? 칠십을 집어넣겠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 기호는 아, 수학에선 같다 그런 뜻이죠. 케이오알과 칠십이 같다 그런 뜻이 아니고 C 언어에서는 오른쪽에 있는 칠십이란 값을 케이오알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이 변수 메모리 공간에 집어넣겠다. 그러니까 대입한다, 할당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가 칠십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쓰레기 값이 지워지고 이렇게 칠십으로. 자, 그럼 이건 뭡니까? 이엔지에다가 팔십을 넣겠다는 얘기죠. 이엔지란 이름이 붙어있는 메모리 공간에 팔십을 집어넣겠다. math는 이런 이름이 붙어있는 메모리 공간에 구십오를 집어넣겠다. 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다면 프로그램 위에서 아래로 쭉 한 줄씩 이렇게 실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진행이 됐다면 메모리에 정수값을 저장할 세 개의 공간이 확보가 돼 있을 거고 거기에 각각 칠십, 팔십, 구십오란 값이 들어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아, 우리가 세 과목의 점수를 더해서 아, 총점을 구할 거예요. 그래서 총점을 아, 저장할 변수도 하나 선언해서 쓰면 좋겠네요. 그래서 자, integer형 변수 이렇게 티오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과목의 점수를 더해서 총점을 아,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이때 이런 연산자를 쓰는 겁니다. 이거 덧셈 연산자, 그죠? 네. 그래서 KOR, ENG, MATH 이렇게 세 개를 더한다. 자, 이 얘기는 뭡니까? KOR, ENG, MAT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메모리 공간의 값을 더한다는 얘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케이오알과 이엔지와 엠에이티에이치를 더한다 그런 얘기는 그 안에 있는 값을 더하는 거라서 칠십, 팔십, 구십오가 더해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변수 선언만 해주고 대입을 통해서 값을 집어넣지 않았다면, 그리고 KOR, ENG, 엠에이티에이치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쓰레기 값들이 더해지겠죠. 그쵸? 어, 그럼 이제 프로그램이 엉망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값으로 대입을 시켜서 그 값을 바꿔놨기 때문에 그 대입시킨 칠십, 팔십, 구십오란 값이 더해지고 그 결과가 이제 어디에 대입이 되어 또 우리가 새롭게 확보해 놓은 티오티라고 하는 변수에 이렇게 저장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대입 연산자와 덧셈 연산자가 함께 쓰였을 경우에는 덧셈 연산부터 수행을 하고 최종 결과를 바로 대입시키는 거예요. 자, 이제 총점까지 구했으니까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평균을 구해서 우리가 그 값을 저장할 변수도 하나 필요하겠네요. 자, 여기 변수 선언문이 있습니다. double avg. 에이브이지는 당연히 변수 이름일 것이고, 이 더블은 뭡니까? 더블은 변수명이겠죠? 아니, 자료형 이름이겠죠? 파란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근데 에, 앞, 앞에서와는 달리 int가 아니고 더블이에요. 이건 뭐냐면 세 과목의 점수의 평균이라는 얘기는 아, 소수점 이하가 나올 수가 있죠. 그렇죠? 아, 소수점 이하가 나올 수가 있으므로 그때 실수값이 되는 것이고, 평균은 실수값을 저장할 때는 int가 아니고 더블이라고 하는 자료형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실수값은 크기가 여덟 바이트로 처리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메모리 공간에 이 더블형 변수는 여덟 바이트가 잡히고 그 <coughs> 죄송합니다. 아, 그 변수의 이름이 이제 에이브이지가 아, 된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서 티오티를 어, 삼 점 영으로 나누면, 자, 티오티가 지금 얼마가 들어가 있습니까? 칠십, 팔십, 구십오 더한 값 얼마예요? 백오십, 백오십 더하기 구십오면은 이백사십오네요. 자, 이백사십오가 티오티에 들어가 있는데 이건 정수예요. 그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요거 이제 나누기 연산자입니다. 나누기 연산자인데 삼으로 나눠라 이렇게 코딩해서는 안 돼요. 이렇게 하게 되면 아, 이 나누기 연산자는 정수와 정수를 이렇게 나누면은 몫만 구해줘요. 소수점 이하가 계산이 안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점을 찍고 삼 점 영 이렇게 실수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실수를 쓰게 되면 정수와 실수를 계산을 하면 그 결과도 실수로 계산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 계산된 총점을 에이브이지에다가 집어넣으면은 여기에 얼마 얼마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실수가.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우리가 원하는 총점과 평균을 다 구했습니다. 이제 뭐만 남았습니까? 이제 출력을 해서 확인해 보는 작업만 하면 되겠죠? 자, printf로. printf는 화면에다가 뭔가를 출력하는 그런 함수고, 우리가 출력하고자 하는 값이나 변수나 수식 같은 거를 콤마로 나열해 주면 돼요. 네, 우리가 총점은 티오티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평균 에이브이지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 안에 있는 값들을 찍어줘라. 티오티는 이제 정수값이 되고 에이브이지는 실수값이 들어가 있겠죠? 자, 그때 요 변화 문자라는 걸 써주는데, 아, 여기서 여기도 여기 변화 문자가 있죠? 퍼센트부터 시작한 퍼센트 디는 정수를 찍을 때 써줘요. 이 위치에 티오티의 값이 찍히는 거예요. 이렇게 티오티에는 값이 요 위치에. 그리고 아, 여기에 퍼센트 점 일 엘에프라고 돼 있죠. 요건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엘에프. 요거는 실수를 찍을 때 쓰는 변화 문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브이지에 있는 값이 요 위치에 출력이 돼요. 그죠? 정수는 여기에, 실수는 여기에. 근데 아, 여기 점 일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 점 일. 자, 요거. 퍼센트 디는 정수 찍을 때, 퍼센트 엘에프는 실수 찍을 때 쓰는데, 실수 찍을 때 퍼센트 엘에프 사이에 점 일을 넣게 되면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까지만 출력을 해줘라 그런 얘기입니다. 첫째 자리까지만 눈에 보여줘라 그런 얘기예요.
여기 없으면은 기본적으로 printf 함수는 소수점 이하 여섯째 자리까지 출력을 해줘요. 첫째 자리까지 출력을 하고 둘째 자리에 반올림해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큰 따옴표가 있죠? 여기도 큰 따옴표. 요 큰 따옴표 사이에 있는 것들 중에 이렇게 퍼센트로 시작하는 이런 변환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출력을 해줘요. 그래서 총점 땡땡 하고 여기에는 티유티에 있는 값이 찍히고 콤마 찍고 평균하고 쭉 찍히고 퍼센트 점 일 엘에프 위치에는 에이브이지의 값이 소수점의 첫째 자리까지 찍히는 거예요. 요거에 backslash n이라고 하는 게 있죠. 요거는 줄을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에 총점 이렇게 총점 땡땡 얼마, 그리고 콤마 찍고 평균 땡땡 얼마, 소수점의 첫째 자리까지 하고 커서가 원래 여기 깜빡깜빡 거려야 돼요. 출력하고 난 다음에 이 backslash n에 의해서 커서가 다음 줄로 내려와서 끝난다. 음, 요거는 우리가 줄바꿈 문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간단하게 코드 설명을 드렸습니다.